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늘도 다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음, 오늘 시간에는요, 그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에서 지식산업센터로 바뀌어가면서 가장 크게 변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산업의 변화였습니다. 산업의 변화. 제조업 기반의 이 아파트형 공장에서 그 아이티 기업, 정보통신, 지식서비스 산업으로 바뀌는 과정으로 이 아파트형 공장의 이름이 지식산업센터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크게 나타났던 부분이 그 제조업 기업일 때는요, 굉장히 그 아파트형 공장 안에 그래도 그 상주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티 기업으로 바뀌어 넘어가면서 그것보다 이렇게 상주하는 인구가 많이 줄어드는 이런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파트형 공장 안에, 지식산업센터 안에 어떤 상가가 좀 더 좋아 보였는지, 각광을 받았는지, 그 가치를 발휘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음, 그 말 그대로 예전에 이제 그 아파트형 공장일 때는요, 가장 안정적인 그 상가를 따지자면 단연 그 구내식당이었습니다. 구내식당. 왜 그러냐면 대부분 이제 제조업 기반의 기업체들이다 보니까 직장인들 자체의 연봉도 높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점심의 식사 자체를 이렇게 밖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이런 개념보다 회사에서 제공하는 이 식권으로 밥을 먹는 경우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구내식당이 굉장히 모든 건물에서 필수적으로 하나씩 있었고, 이 구내식당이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이제 그 이 지식산업센터가 최근에 대출이 많이, 많이 해주고 자기 자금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떠올랐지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도 이렇게 정말로 자금력이 있고 돈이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음, 안정적인, 뭐 십 년이 지나도 공실이 생기지 않을, 않을 것 같, 않을 그런 안정적인 상가에 투자하는 경우가 상당히 들어 있습니다. 이 아파트형 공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렇게 구내식당 같은 거에 투자하셨을 때는 금액적으로는 굉장히 비싸지만 이게 이제 굉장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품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면서 음, 이천십 년도 이전, 이전 아파트형 공장에는 그 대부분 이제 상가가 이렇게 막 잘 활성화가 돼서 잘 팔리고 그럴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상가에 이 업종 지정을 해 주었죠. 보통 금방 말씀드렸던 구내식당도 그 건물에 하나만 들어갈 수 있도록 업종을 지정을 해줬고, 커피숍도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 해줬고, 그 다음에 편의점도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 해줬고, 뭐 문구점 같은 것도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 해줬고, 부동산 같은 것도 하나만 들어갈 수 있게 해줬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그 건물에 이제 상권을 보호해주고, 또 그 대신 사업을 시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처음에 그 지정해준 대가로 인해서 분양가를 좀 높게 받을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전에는 이 업종 지정으로 인해서 가장 수혜를 받던 업종이 어떤 업종이었냐면요. 참 지금 생각해봐도 참 아쉬울 법한 그런 업종인데요. 그 지식산업 아파트형 공장 안에 그때 당시에는 대한민국의 커피 산업이 이렇게 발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커피숍을 한 건물당 한 개밖에 업종 지정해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지나고 봤을 때, 십 년이 지나고 봤을 때 현재 시점에서 그때 당시 아파트형 공장의 업종 지정을 커피숍으로 받았던 사람이 가장 큰 수혜를 입은, 가장 가치가 많이 올라간 그런 건물이, 그런 호실이 되고 되는 현상이 보였습니다. 이제 아까 전전에 말씀드렸듯이 아파트형 공장에서 어, 지식산업센터로 바뀌면서 제조업 위주의 기반에서 이렇게 지식 정, 정, 지식산업 쪽으로 기업체가 바뀌었다고 했어요. 여기서 또 나타나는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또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제조업 기반은 회사의 이동이 잦지 않습니다. 예전에 아파트형 공장일 때 분양을 받았던 이 회사들은 거의 대부분 제조업 기반이었고, 그 제조업 기반의 회사들은 아직도 그대로 다 그 건물에 있습니다. 십 년 전에 분양을 받은 회사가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아직까지도 그 건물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식산업으로 바뀌면서 또 나타나는 특징은 이제 회사들도 작아졌고, 이제 그 다음에 호실들도 작아졌지만 또 그 나름대로 작은 기업체들이 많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굉장히 망하고 흥하고 많이 이동되는 이런 회사들이 많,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유추해 볼 수 있는 한 가지가 또 있어요. 뭐냐면 예전 아파트형 공장일 때 그 건물의 부동산보다 최근에 지어지는 건물의 부동산이 훨씬 활성화가 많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예전에 아파트형 공장에 들어가서 사업, 그 부동산을 했던 사람들은 거래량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안정적인 제조 기반이기 때문에 그 자체에서 뭐 매매를 하고 다른 쪽으로 이동한다든지 뭐 그 건물을 새 신규로 임대로 들어오는 이런 횟수 자체가 최근에 아파트형 지식산업센터보다는 확연히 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지식산업센터는 호실들 자체가 예전 아파트형 공장일 때는 뭐 기본 사십 평, 오십 평으로 쪼개졌는데 지금은 열다섯 평, 스무 평으로 쪼개졌다고 보시면 예전 한 개 호실이 지금 한 세 개 호실 정도로 나눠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호실의 개수가 일단 늘었고요. 그 다음에 기업체가 작다 보니까 팔고 이동하고 임대로 들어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예전 아파트형 공장일 때 그 정도 건물 크기면 지금은 그거의 반 정도밖에 하지 않지만 실제 호실수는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훨씬 더 많은 경우를 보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부동산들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부동산들이 돈을 잘 버는 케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 소액 자금으로 항상 이렇게 투자하시다가 자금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 지식산업센터 안에 업종을 지정해주는 부동산이 눈여겨볼 만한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어떤 건물이든지 호실수가 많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이 하나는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그 부동산에 들-, 그 건물에 들어가서 그 건물 하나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이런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는 부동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요런 정도 이제 산업이 발달했고 이 지식산업센터에서 아파트형 공장으로 변하게 되면서 변하게 되면서 그 건물 자체에서 나타나는 특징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좋은 투자처가 어디일까? 좋은 투자처가 어디일까? 제가 이제 오늘은 그 부동산을 하나를 예를 들었고요. 또, 또 앞으로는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변화되는 또, 또 다른 모습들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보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음, 아파트형 공장에서 이 지식산업센터로 바뀌면서 기업체의 변화, 그 다음에 그 건물 자체에서 있는 상주 인구의 변화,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아파트형 공장일 때는 좀 더 효과적으로 분양을 하기 위해서 업종 지정을 통해서 분양을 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업종 지정한 것 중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보았던 것이 커피숍이 가장 수혜를 많이 보았고, 최근에는 이제 만약에 업종 지정을 똑같이 해준다고 하면 부동산이 수혜를 많이 보는 자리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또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걸로 인해서 또 약간 다른 생각과 그 발상의 전환이 또는 되는 부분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음, 아직도 많이 날이 어둡습니다. 운전 조심하시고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